이 시간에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고난 그 뒤를 기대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고난 그 뒤를 기대합시다. 예, 제가 대학생 때 선교단체에 있었는데 그때 개인적으로 좀 충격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선배 형님이 계셨는데 졸업을 하고 직장에 들어가서 자기 집에 우리들을 다 초대한 겁니다. 그래서 같이 식사도 하고 다과도 나누면서 마지막에 선교단체답게 이제 기도 제목을 나누는데, 그 형님이 기도 제목을 나누는데 그 기도 제목이 저에게는 당시 어린 나이였는데 굉장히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 형님이 직장을 다니면서 이 술값과 이 대리운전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것들이 적어질 수 있게 기도해 달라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 충격을 받은 것은 이 형님이 누구인지 어떤 분인지 제가 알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대학생 때 제가 신입생 때 들어갔을 때 항상 밝은 얼굴로 동아리 후배들을 이렇게 맞아주고 오늘 무슨 말씀 읽었는지 오늘 무슨 말씀 묵상했는지 한번 나눠줄래 하고 기도 제목 뭐가 있는지 한번 나눠줄래 하면서 그 자리에서 기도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참 신앙적으로 많은 모범을 보였던 형님이었습니다. 솔직히 당시에 이 기독교 동아리는 교회에서 웬만하면은 좀 좋은 신앙 가진 분들만 모이는데 저는 조금 부끄럽지만 거기 끼기 좀 부끄럽지만 그 가운데에서 그 형님은 거의 리더격의 역할을 했던 분인데 그 형님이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직장에 들어가서 그러한 일들을 겪으면서 또 이것들을 기도 제목으로 나눴다는 것 자체가 저는 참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부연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은 직장 생활하는데 현실적으로 이 술자리 나가지 않으면 일을 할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술자리에서 이 회사 프로젝트를 나누고 이 사업처에 관한 정보들을 공유하는데 자기가 거기 끼지 않으면은 이 일을 할 수가 없고 왕따가 되고 자기가 생계를 꾸려 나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술자리 참여하게 됐고 이 술 비용과 대리운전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이것들 해결될 수 있도록 차라리 현실적으로 기도해 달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때 제가 충격을 받은 것이 바로 이게 현실이구나 느끼는 겁니다. 직장을 다니는 기독교인들이 처하는 현실이 이렇구나, 그걸 느꼈습니다. 솔직히 제가 지금 목사이지만 만약 저도 직장 생활을 한다면은 그 형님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면 저도 다르다라고 장담을 할 수 없는 겁니다. 이러한 현실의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성도님들에게 목사인 제가 어떠한 답을 해줄 수 있을까?
만약 일상적인 자리라면은, 이 조용한 1대1의 자리라면은 저는 모른 척하면서 잘 격려하고 기도해 주면서 다독여 줬을 겁니다. 하지만 이 강대상에서는 그 이야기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는 진리를 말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즉 아까와 같은 상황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느냐? 타협하지 말고 말씀대로 살아가세요. 강대상은 이렇게 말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할 때에 분명히 믿는 자들에게는 고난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그 고난을 하나님은 반드시 보상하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발버둥치는 저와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은 바로 이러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말씀대로 살고자 했을 때 당하는 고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했을 때 당하는 고난, 이 고난들을 이기는 힘, 이것을 얻고 돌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한계시록은 이 쓰여질 당시에 기독교인들이 고난을 당합니다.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를 당하고 안디바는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합니다. 또 서머나 교회는 경제적으로 박해를 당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이 교회들은 어느 정도의 환난을 견뎌냅니다. 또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박해를 당해도 그것도 계속 견뎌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박해 속에서도 신앙을 지킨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요한계시록이 쓰여졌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도 맞지만 요한계시록은 이것을 넘어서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시 교회가 처해 있는 이 위기를 인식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 교회 안에는 세상과 타협하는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지 알려면 당시 이 교회들의 상황을 알아야 합니다. 이 당시에는 사람들이 뭘 통해서 많이 먹고 살았냐? 이 바다의 배를 통해서 무역을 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먹고 삽니다.
당시에 배를 통한 이 무역은 부의 원천이 됩니다. 그래서 무역의 심장부인 당시 바벨론이 멸망하자 이 상인들이 크게 슬퍼하는 모습이 이 계시록에 등장합니다. 이렇게 무역이 중요하기에 당시 무역 조합과 그들의 수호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역 조합 안에 속해 있어야만 이 길드원으로 인정을 받고 장사를 비로소 할 수 있습니다. 또 무역 조합이 섬기는 수호신들에게 공개적으로 충성을 맹세해야 조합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제사의 의식입니다. 조합의 수호신들을 제사하기 위해서 이 열리는 식사 자리가 있는데 이 자리는 또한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인정하고 존경하는 의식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자리는 당시에 사람들에게는 일반적인 자리여서 이러한 충성은 애국심의 하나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신앙 때문에 믿음 때문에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으면 조합원이 될 수가 없고 생계를 이어나갈 수 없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바닷가에 이 고기잡이를 나서기 전에 바다의 용왕에게 굿을 하는데 이 또한 개업식을 할 때 이 고사를 지내는 것과 비슷한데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함께 일할 수 없는 겁니다. 당시 사회는 이렇게 자기들에게 사회적, 경제적으로 복을 주는 조합의 수호신과 로마 황제에게 감사를 표하지 않으면 나쁜 시민으로 찍히고 생계를 이어나갈 수 없습니다. 즉 당시의 기독교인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는 로마 제국과 또한 무역 조합과 타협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독교인들은 이 로마와 무역 조합의 압박 외에도 또 다른 타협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의 문제인데 이 유대 공동체와 연관이 있습니다. 당시 로마법에 따르면 어떠한 종교든지 원래 이 종교가 발생한 지역에서만 이 종교를 믿을 수 있습니다. 이 원래 발생한 지역 밖에서의 이 종교는 다 불법입니다. 이 법의 유일한 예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유대교입니다. 유대교는 로마 제국 전역에서 다 믿을 수 있습니다. 기원후 70년까지는 이 유대교 안에 기독교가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같은 맥락으로 이해되었기 때문에 기독교도 종교의 자유를 얻습니다. 하지만 이 70년 이후에 유대교가 기독교를 단절하면서 그리고 유대인들이 기독교를 로마인들에게 고소하면서 즉 기독교는 종교의 자유를 제한당합니다. 이러한 박해 속에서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사회적으로도 어렵고 종교적으로도 어려운 이 상황 가운데에서 기독교인들은 세 가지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첫째는 신앙을 부인하고 배교하는 사람들, 두 번째는 고난 속에서도 박해를 선택하는 사람들, 세 번째는 현실과 타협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현실과 타협한다는 것은 이겁니다. 신앙은 신앙대로 가지고 있지만 삶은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는 거룩하게 살지만 세상에 가서는 세상 사람들처럼 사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고난 속에서도 박해받는 사람들에게는 신앙을 지키도록 격려하고 세상과 타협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영적 무감각으로부터 벗어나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다시 신앙을 회복하라고 격려합니다. 특별히 요한은 신앙을 회복하여 증언하라고 격려합니다. 여기서 이 증언은 무슨 말인가 하면 세상 가운데에서 삶으로 보여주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주인이 누구냐? 너희를 먹고 살게 하는 바벨론이냐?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냐? 이러한 질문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증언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다. 내 삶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다. 세상에 나아가 그 삶으로 당당하게 증언하고 선포하는 저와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만약 우리가 이렇게 세상 가운데에서 타협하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바로 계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요한계시록은 제일 먼저 계시로 시작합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고통당하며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려는 이 성도들을 위해 쓰여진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제일 먼저 계시로 시작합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계시가 위로를 주기 때문입니다. 계시란 무엇인가 하면 인간이 알 수 없는 무언가를 하나님이 밝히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계시는 주로 땅의 일이 아니라 하늘의 일을 보여줍니다. 에스겔 1장에서도 에스겔이 계시를 통해 하늘의 네 생물과 보좌를 보면서 이 계시를 통해 땅에서 고통당하던 에스겔이 소망을 얻게 됩니다. 창세기 28장에서도 땅에서 도망가던 야곱이 계시 가운데 사닥다리를 보면서 하늘에서도 땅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힘을 얻습니다. 요한계시록도 이 계시를 통해서 하늘의 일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늘의 일을 통해서 소망을 줍니다.
요한계시록은 특별히 계시를 통해서 하늘에 있는 교회를 보여줍니다. 계시록 7장, 14장, 21장은 천상의 교회, 즉 하늘에 있는 교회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하늘에 있는 교회를 계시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그 이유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우리 교회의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우리 이 기독교인들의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교회가 하늘에 있다는 것은 우리의 존재의 가치가 하늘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땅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매일 주일마다 땅에서 모여 예배 드리는 중요한 목적은 하늘에 있는 교회가 예수님께 예배 드리는 이 모델을 삼아서 교회가 가진 하늘의 정체성을 기억하는 데 있습니다. 즉 우리의 정체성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땅의 악한 것들에 물들지 않습니다. 또 세상 속에서 거룩하게 살고자 할 때에 하늘의 도움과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를 얻어도 하늘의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영광을 얻어도 하늘의 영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고난과 고통의 순간에, 내 신앙을 지키고자 할 때 닥쳐오는 이 어려움의 순간에 먼저 하늘을 바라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신앙을 지켜나가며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며 힘을 얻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렇게 계시가 우리를 위로하기 때문에 예배가 우리에게 더욱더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계시가 예배 가운데 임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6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지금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모일 때에 찬송시도 있고 가르치는 말씀도 있고 계시도 있다고 나옵니다. 모여서 찬송을 부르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 모두 다 예배를 뜻하는 겁니다. 이러한 예배 가운데 계시가 임합니다. 즉 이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예배를 왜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예배 가운데 즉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열어주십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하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예배를 사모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년 2022년도에도 신앙과 믿음 때문에 땅에서 슬픔과 아픔을 겪는다면 예배 가운데 임하는 하늘 위로를 통해서 이겨내는 저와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예수 믿는 자들은 고난을 당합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고난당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계시입니다. 이러한 계시와 함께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 주권 사상입니다.
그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의 왕이시며 하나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본문 5절을 보면 중간에 이렇게 나옵니다. 모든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지금 이 말씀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에서 가장 첫 번째로 살아나셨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뜻입니다. 사단은 세상에서 죽음으로 사람들 위에 군림합니다. 즉 사단의 권세는 죽음의 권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죽음에서 살아나셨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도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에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사단의 권세를 이기게 됩니다. 또 5절을 보면 예수님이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다고 나옵니다. 이것은 세상의 모든 권세가 예수님께 있음을 보여줍니다. 즉 예수님은 세상 권력을 주시기도 하시고 빼앗기도 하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권세가 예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권력에 타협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 5절 말씀에서 예수님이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다. 또 이 세상의 권세가 예수님께 달려 있다. 이 모든 말씀의 의미는 이 세상의 주권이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 사상은 오늘 말씀 8절에서도 나옵니다. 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 말씀에서 하나님이 스스로를 알파와 오메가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줍니다. 알파와 오메가는 그리스와 로마 사람들이 사용하는 이 헬라어로서 알파는 가장 첫 번째 이 단어이고 글자이고 오메가는 가장 마지막 글자입니다. 즉 이것은 하나님이 처음과 나중이 되신다는 말로서 절대적인 완전을 뜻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유대인들에게도 있는데요. 유대인들이 쓰는 히브리어의 첫 글자가 알렙이고 마지막 글자가 타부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도 알렙부터 타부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당시에 유대인의 랍비들은 아담은 범죄했고 아브라함은 알렙부터 타부까지 지켰다라는 말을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알렙부터 타부까지 축복하셨다라는 표현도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알렙부터 타부라는 말은 아무런 결함이 없는 완전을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이러한 맥락에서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다는 것은 하나님은 전적으로 완전하시며 이 세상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줍니다. 8절을 보면 이어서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라고 나옵니다. 이 구절 또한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줍니다. 전능이라는 말의 원어는 판토크라토르라는 말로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배하시며 통솔하시며 장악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신약에 모두 7번 등장하는데 그 중에 6번을 사도 요한이 사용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시를 직접 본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주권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경험한 겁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을 강하게 보여줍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을 강하게 강조하는데, 사도 요한이 이렇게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당시 이 기독교인들에게 이 주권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세상과 타협하지 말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 있으니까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 중심적으로 행동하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에 환상이 나오는데 이것이 우리에게 자세한 설명을 보여줍니다. 이 환상을 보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제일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무지개가 둘러싸고 있고 24장로가 둘러싸고 마지막으로 세상 모든 만물, 피조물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의 가장 중심이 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보좌라는 단어가 특별히 계시록에서 34번 등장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즉 하늘의 환상이 나타나는 계시는 어떠한 신비한 경험이 아닙니다. 계시는 미래의 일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일을 알아가는 겁니다. 이 하늘의 일을 통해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결국 내 인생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다, 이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곧 이 세상의 모든 주권과 내 삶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렇게 요한계시록은 당시 기독교인들이 비록 고통을 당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주권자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주권은 당시 성도들에게 위로와 확신을 줍니다. 왜냐하면 언제든지 역전의 은혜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악인들이 승승장구하는 것 같지만, 지금은 불법이 승리하는 것 같지만 언제라도 역전의 은혜가 가능합니다. 예수님이 마음만 먹으면 오늘도 역전의 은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만 하시면 오늘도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역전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데요. 다니엘서 3장 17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지금 이 말씀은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다니엘과 세 친구를 풀무불에 집어넣는 이야기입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내 앞에 풀무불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계시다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왕이 나를 협박하더라도 하나님이 계시다면 능히 건져내신다라고 고백합니다. 결국 놀라운 이 역전의 은혜가 그들에게 나타납니다. 풀무불 속에서도 그들은 아무 해를 입지 않습니다. 세상의 가장 강력한 왕이 그들을 당해내지 못합니다. 이것은 모두 하나님이 계시는 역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의 역사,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면의 역사, 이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시간 이 세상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하는 저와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예수 믿는 자로서 고난받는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에게는 위로의 계시가 필요하고, 두 번째로 우리에게는 하나님 주권 사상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고통스러운 세상에서도 신앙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우리에게 필요한 세 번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삶의 현장 가까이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속히 일어날 일이라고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예언하신 말씀들이 속히 이루어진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속히 이루어진다는 것은 완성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성취의 지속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성취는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성취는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지금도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은혜를 줍니다. 내 삶의 문제, 고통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결코 나중의 일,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지금도 내 삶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인생의 문제를 속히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내 삶에 개입하셔서 과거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오늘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내일의 문제도 해결하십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또한 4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시간을 초월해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결코 역사 안에 갇혀 계시지 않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은 결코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내 삶의 현장 가까이에 계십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그 신앙을 지키는 자들을 하나님은 결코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인생의 문제를 다 지켜보고 계시고 그것을 분명히 다 해결해 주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치열한 세상 속에서 결코 타협하지 않고 순결한 신앙을 지키고자 발버둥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요한계시록은 소망의 책입니다. 요한계시록은 환상을 통해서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교회가 이 하나님 나라처럼 아름다워질 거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지금 우리가 비록 세상 가운데서 박해받고 믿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박해받고 고난받을지라도 우리는 결국 승리합니다. 우리는 결국 존귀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 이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고난 그 뒤를 기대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고난 다음에 오는 승리와 존귀한 인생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고난당하는 순간에 그 뒤에서, 즉 그 이면에서 하늘의 위로를 주시고 역전의 은혜를 주시고 지금도 내 삶을 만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저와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 보면은 아주 의미 있는 단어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새벽별, 우리의 새벽별이 되신다고 나옵니다. 이것은 큰 소망입니다. 새벽별은 새로운 날의 시작을 보여줍니다. 새벽별이 뜨면 사람들은 알게 됩니다. 이제 곧 어둡고 차가운 밤이 끝난다. 이제 새로운 해가 뜨고 새로운 날이 시작된다. 새벽별은 이러한 소망의 사인입니다. 즉 새벽별이 뜨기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이러한 새벽별이 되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내 인생에 어둡고 차가운 밤은 끝난다. 예수님을 통해 내 인생에 새로운 해가 뜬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는 인생이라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 때문에 소망을 더욱 얻고 돌아가는 저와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